타석에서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잖아요. 마찬가지로 타격이 잘 될 때는 피칭도 잘 될 수 있습니다.
그쵸.
컨트롤이 굉장히 좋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
지금은 자신감도 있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느 정도 이제 밸런스도 잡히고 해서.
그렇죠. 성장할 수 있는 일단 기반을 마련해 줍니다.
어,
좋아요. 삼진으로. 자, 오늘 투타에서 좋은 모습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. 자, 높이 뜬 타구.
오, 자, 좌익플라이.
자, 이거는 좌익수가 잡을 수 있는 거. 경기를 치르면서 보는 모습이 수비가 굉장히 안정되어 있습니다. 한 번 타자. 아, 좋아요.
아,
마운드에서 굉장히 차분하게 경기를 잘 풀어가고 있습니다.
아이고, 투수가 잘 리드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리드하는 대로 던지면 될 것 같아요.
네. 그렇죠. 블로킹도 좋고 좋아요.
아, 와,
그렇죠. 똑같은 공! 치기 쉽지 않습니다. 좋은 공 던지면서.
이게 말이.
던지나요? 네.
안 던지기보다는 못 던집니다. <laughs>
아.
아우, 노히트긴 한데 첫 볼넷이 나왔.
자, 좋은 공!
어우, 스트라이크.
안쪽에. 자, 좋습니다.
어, 스윙.
이번엔 빠른 공으로 어떤 공을 승부를 보여줄지. 아, 이 직전 공하고 같은 공이었는데 오늘 첫 출루죠? 근육이 쓰는 게 다를 텐데.
어, 좋은 볼 원하는 대로 들어가네요.
자, 지금 맞은 타구 빗 맞았는데요. 뽕 타구입니다.
나이스 수비.
좌익수. 자, 원아웃 주자 일 루. 자, 빠른 공. 자, 낮은 공. 원바운드가 됐고요. 자, 높은 공.
오고.
자, 좋은 공이죠.
아, 나이스. 삼진.
자, 그리고 삼 루에서도 아웃입니다.
삼 루, 바투. 아웃.
더블 아웃.